이번 무대 주인공은 자타공인 레전드 디바 신효범 씨의 무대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곡은요, 어, 정말 육십, 칠십 년대를 풍미했던 그룹 펄 시스터즈의 떠나야 할 그 사람이라고 합니다.
이게 천구백육십팔 년에 신중현 선생님이 만든 곡입니다.
아, 잘 모르겠네.
네, 그러니까 너무 오래된 곡이라 약간 곡은 좀 생소해요.
나 못 들어봤어.
그래서 좀 약간 불안하기도 한데.
아.
아, 칠십 년대 명곡이 과연 또 어떻게 바뀌었을지 신효범 씨의 무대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죠.
아, 미래 미래 여전사 여전사.
제가 솔직히 이 노래를 어떤 무대에서 하겠어요. 아무도 모르는 노래를. 나가수니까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이런 좋은 노래들도 예전에 있었구나. 아, 재밌다. 좋다. 목표는 삼 위까지 바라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단점을 가지고 가는 선곡일지언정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떠나야 할 그 사람, 잊지 못할 그대여, 하고 싶은 그 말들 다 못하고 헤어져 사무친 이 가슴 나 혼자 나 혼자서 숨길 수 없어요. 숨길 순 없어요. 숨길 순 없어요. 숨길 순 없어요. 보내야 할 내 마음, 잊어야 할 내 마음, 맺지 못할 그 사람, 눈물만이 사무친 이 가슴 나 혼자 나 혼자서 숨길 순 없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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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붉은 태양 변함없이 뜨겁게 타고 푸른 하늘엔 흰 구름도 흐르는데, 오, 붉은 태양 변함없이 뜨겁게 타고 푸른 하늘엔 흰 구름도 흐르는데, 오, 오, 붉은 태양 변함없이 뜨겁게 타고 푸른 하늘엔 흰 구름도 흐르는데, 보내야 할 내 마음, 잊어야 할 내 마음, 어, 믿지 못할 그 사람 눈물만이 가득해 사무친 내 가슴. 숨길 수 없어요.
진짜, 진짜 고음이시다.
이건 누나밖에 못하겠다, 이거.
와.
성대가 안 상하나? 와, 어떻게 저렇게 계속 고음으로.
어,
네,
어우, 정말 숨길 수 없었어.
진짜로?
어.
숨기고 싶지 않았어.
그러니까.
<laughs> 놀랬어요.
아, 숨길 수.
처음에는 이러고 보시더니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딱 힘이 실리니까 같이 같이 이렇게 모르는 노래인데도 불구하고 아마 전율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. 그거 하나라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좋은 것 같아요.
노래 한 곡을 들었는데 노래 세 곡을 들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반찬이 많은 그런 식단을 대한 것 같이 굉장히 배부르게 이 곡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.
아무튼 쉴 틈 없이 뭔가를 보여준 거는 분명한데 사람들이 무슨 노래를 들은 거지? 라고 이야기, 생각할 것 같아요. 무대가 다 끝난 다음에.
들으면서 아, 대중하고 멀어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은 했습니다. 하지만 무대 중에서는 저는 음악적으로는 가장 수준 높은 연주를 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.